안녕하세요. 뷸라랜드 치유농장입니다. 오늘 어, 문화재 유존 판단을 위한 시굴조사 어, 다섯 번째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. 아, 이제 어, 오후 네 시가 넘어가서 어, 이제 해가 점점 떨어지고 있는 그런 시각인데요. 어, 아까 그 두 번째, 예, 두 번째 trench, trench, trench가 어, 저 앞쪽 물탱크 아래로 이렇게 놓여 있고요. 이제 세 번째, 예, 트렌치를 어, 이쪽, 어, 제 앞에 보이는 어, 이쪽으로 어, 팠습니다. 그래서 어, 지금은 일단 오늘 일을 다 마치고 어, 그 관계자분들은 철수한 상태이고요. 어, 제가 영상에 담기 위해서 잠깐 나와서 찍고 있습니다. 어, 여기는 좀 정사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팠는데 한 일 미터 어, 깊이는 되는 것 같습니다. 어, 그러나 여기에서도 여전히 어, 아무것도 나오지를 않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어, 이 지역이 문화재 유존 지역이라고 하지만 어, 저희 이 땅에는 다행히 이 문화유물들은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계획했던, 계획했던, 어, 집을 어, 어, 예정대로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그런데 많이 늦어져서 어, 지금 십이월에 이것을 지어도 되려는지 그것은 조금 어, 협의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도 이번에 이 문화재 발굴 현장을 처음 보게 됐는데요. 어, 굉장히 일을 조직적으로 깔끔하게 진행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서 저희로서는 일단 아무것도 나오지 않아서, 어, 너무 감사하고요. 음, 예정대로, 어, 집을 짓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